로보토미 코퍼레이션. Face the fear, make the future. 공포의 직면을 미래를 창조하라. 이번에 베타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됐죠? 그 스토리 부분이 이제 게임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해가지고, 야, 업데이트 언제 됐지? 오늘 됐는지 언제 됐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바로 켰어요. 자, 바로 이게 항상 거지. 관리자님이 지금까지 개성한 동험 정보들, 직원들의 땀에 젖은 노고, 저와의 추억들까지 뭐든지 없게 됩니다. 모든 걸 시작할 자신 있나요? 항상 처음부터 이렇게 했지. 그렇지. 아, 오늘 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할게요. <coughs> 관찰 수준 유지한 채로 시작합니다. 가자. 가자고. 가자. 얘가 안젤라야? 안녕하세요, X. 로보토미 회사에 입사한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젤라야? 안젤라 맞아? 이건 뭐야? 세피라. 뭐지 이건? 로그. 아, 이건 로그구나. 오케이. 이건 됐고. 저는 당신이 좀 더 편하게 이곳에서 적응할 수 있는 도와주는 조력자 역할과 말상대겸 비서 노릇을 한 AI 엔젤라예요. 사람만 멋진 이름을 가지라, 이런 거는 추가된 것 같은데? 세 개의 날개 중 하나에서 저를 제조했죠. 그 말은 즉 저는 이 시대에 현존하는 최고의 AI란 뜻이에요. 머리색은 비가 겠나 하는 목소리는 세상에서 가장 현명했던 사람의 음성을 가졌고 얼굴은 세상에 제일 이런 스토리, 그러니까 처음엔 이런 스토리는 없었죠? <laughs> 주어이어 잘한 버전은 뭐야? 농담이에요? 그런 사람이 실제로 존재할 리 없잖아요. 최대한 많은 사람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요소들이 합쳐서 저의 겉모습을 만들었어요. 그 노력이 아깝지 않게 당신 역시 저한테 호감을 느끼는다 뿌듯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거 스토리는 지금 처음이야. 더군다나 이런 멀티태스킹을 필요하는 역할을 AI에게 맡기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죠. 대부분의 분야에서 말이에요. 저는 최고예요. 저는 수십 명의 몫을 동시에 할 수 있다고요. 아마 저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자리를 잃었을 거예요. 소개는 이만하고 질문 타임을 가져볼까요? 회사에 대해서, 안젤라에 대해서. 회사. 나쁘지 않은 질문이군요. 근데 그 뭐지? 예전에 트레일러 영상에서는 목소리도 나왔거든요? 목소리 업데이트 해주려나? 나 그것도 되게 궁금한데? 당신들의 세상은 발전을 거듭하고 있고 그에 따른 에너지도 기하급수적으로 요구가 되고 있죠. 하지만 기존에 있던 기술로는 필요한 <laughs> 로보토미가 비온 시간. <laughs> 우리는 환상체라는 불가사의들을 발견했고 환상체라는 존재로부터 특별한 방법을 통해 에너지를 얻는 방법을 알아냈죠. 인류로부터 환상체를 격리시킨다. 그리고 그들로부터 신에너지를 얻는다. 일석이조 방법으로 현재는 세계를 이끌어가는 세계의 날개 중 하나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소리가 작아요? 브금 소리요? 잠시만요. 소리 좀만 키울게 그러면. 이 정도. 당신이 환상체들을 원활히 관리하려면 그들에 대한 정보를 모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지금은 비어있었겠지만 차차 채워져 가겠죠. 구독하기는 안 하셔도 되는 거라서 그거는 그냥 뭐지? 아, 이 사람 후원 좀 해주고 싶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예. 구독하기는 굳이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네. 걱정 마세요. 채워나가는 건 직원들의 몫이에요. 당신이 이곳에 입사하게 된 걸 틀림없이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잘해봐요 우리. 너 이야기도 곧 할 생각이었어. 인내심은 미처 배울... 뭔 소리야? 당신에게 소개해줄 다른 AI들이 있어요. 꿈의 기업? 저 혼자 이 거대한 회사를 다 통제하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판단하신 어떤 분이 부서마다 통제권을 가진 AI를 하나씩 두었죠. 이러면 당근 후회를 안 하네. 많은 AI 중에서 당신이 가장 신뢰하고 유능하다고 생각할 것은 저뿐이라는 뜻이에요. 하지만 지금 그들에게 인사를 나눠야 할 타이밍인 것 같군요. 미연씨! <laughs> 딱 맞는 시간이 도착했죠. 지금 시간이 1분 정도 지났는데 이 정도면 무사 꼴이네요. 로보토미 입사한 건 정말 환영이에요, 관리자님. 이제 잠깐만, 이거 그거 생각난데? PSG 생각나는데 그 애니? 나 그 PSG 그 변신씬 생각나요, 이거. 로보토미. 한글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봬요. 나 진짜 그거 변신씬 생각나. 네, 펜스가 그거. 감격적인 순간은 방해하기 쉽지 않지만 로보토미에서 1분도 중요한 다리야 말코트! 간단히 자기소개만 하고 곧 있어 회의 준비하러 가도록 해. <laughs> 엔젤라님의 시기가 좀 불편해 보이긴 하네요. 아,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세피라들이 관리자님을 만나고 싶어해요. 다는 아니려나? 그러니까 세피라가 지금 말코트 하나밖에 없죠? 그렇지? 아, 소개를 깜빡했다. 저는 말코트예요. 그러니까 카툰체 노리고 한 것 같아요. G팀만큼 책임감도 막중해요. 저는 시설에 매우 기초적인 기능이 향상되도록 최선을 다해 관리자님을 도와드릴 거예요. 혹시 관리자 일이 어렵진 않을지 걱정이 되지 않나요? 처음에 분명 많이 헤맬 수 있을 거예요. 그래, 나도 처음에 헤맸어. 튜토리얼 때 겁나 헤맸지. 저도 그랬거든요. 하지만 기죽을 필요 없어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관리자님을 도와줄게요.
LSJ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봬요. 저는 분명 모든 것에 완벽하진 않아요. 사실 그것 때문에 많이 혼나기도 했어요. 예를 들어서 옷을 수선하면 단추를 다른 <laughs> 방향으로 달아놓는다. AI 상태가? 설탕 대신 <laughs> 소금을 넣어서 음식을 전부 버렸다던가. 하지만 알 수 있어요. 제가 해냈듯이 관리자님 보란듯이 성공할 수 있다고요. AI가 요리법을 망치면 어떡해. 첫임무이니 쉬운 일을 맡겨드릴게요. 그럼 서로 힘내도록 해요. 관리자님 오늘 첫날인 만큼 무사히 하루의 관리를 끝내보시겠어요? 열정 충만 말코트! Day 1 클리어하기. 우와. 부서를 매번. 야, 근데 너무 많이 변했는데? 매일마다 부서 개방하고 관리 시작할 수 있어요. 개방하고 관리 파트로 넘어갈까요? 확인. 야, 근데, 야, 뭐지? AI는 괜찮아졌다. 애들 너무 카툰식인, 그러니까, 엔젤라가 조금, 그러니까, 카툰체는 좋은데 애매하긴 해요, 일단. 우리가 생각하던 그런 게 아니어서 애매하긴 하죠. 뭐야? 다 된 거야? 언제 돼? 응답 없음이잖아! 잠깐만, 이거 좀 걸리는 것 같아요. 이제 잠시만. 왜 이렇게 <laughs> 천천히 돌아가? 엔젤라 팔다리 생겼어. 오케이. Day 1 clear하기? 오케이. 없음, 최대 실현. 최대 실현 없다는 거죠? 어? 야, 고용 2원밖에 안 해, 이제? 특별채용 4원이고. 야! 야, 고용! 개싸졌네? 지휘기능 강화. 이거 찍고. 어떻게 찍어? 잠깐만. 버프 어르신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잠깐만, 클로이를, 아, 이런 식으로. 야, <laughs> 잠시만. 야, 개쩐다. 노아. 연구. 연구 어떻게 하죠? 나 이거 연구하고 싶은데? 잠시만요. 직원 하나 50% <laughs> 세일합니다. 아, 근데 직원 조금 싸질 필요도 있었어요. 지기능, 아, 이거 안 되죠? 잠깐, 그러면 일단 스타트를 할게요. 스타트? 관리 시작. 야, 왜 처음부터 얘냐? 평화주의자만 아니면 되죠? 지금 일단 연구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마 연구는 일수가 지나면 지날수록 되는 것 같아요. 이 모습은 똑같죠?
그러니까 연구는 진행하다 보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봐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똑같아, 지금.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요 인터페이스가 바뀌어야 되긴 해요, 게임이. 왜냐면은, 뭐지? 나중에 최소, 이거를 최대한 줌을 이런 식으로 끌어당겼을 때 요게 잘 안 보이거든요? 이거 방을 조금씩 키워도 돼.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런 거랑 짜잘짜잘한 거? 그런 것들 조금 업그레이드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스토리 pod는 지금까지는 괜찮아. 엔젤라 만질 수 있나요? <coughs> 엔젤라. <laughs> 엔젤라님? <laughs> 아, 로보토미의 세상에 온 걸 환영해. 자네가 이번에
연구를 하려면 세피라가 주는 미션을 깨야 한다.
<laughs>
하지만 미션을 깰 수가 없다.
아, 현재 버그님 후원 감사합니다. 아, 그런 거야? 아, 그니까 엔젤라가 너무 그러니까 카툰식으로 된 거 빼고? 근데 일단 나쁘진 않아 보여요. 일단은 나쁘진 않아 보여. 근데 잠깐만, 연구 하나도 안 되면 나 이거 이 느린 속도로 해야 되는 거예요? 나쁘진 않아, 저렇게 바뀌는 게. 근데 뭐가 조금 뭐라 해야 되지? 모르겠다, 일단. 오케이. <laughs> 겨울형 버그. 그러니까 지금 느려. 오케이. 뭐야. Management report. 클로이는 레벨 2가 됐고 평화주의자가 됐습니다. 클리어 타임 2분 만에 생존 직원은 살아있고 3, 아, 야, 이런 거 뜨는구나. <laughs> 내가 하도 이제 저거 해놓으니까 사망 직원까지. 그러니까 사망 직원 있어야 돼. 다음날로 갑시다. 이건 뭐야? 다시 하기인가? 다음날 갑시다. 이거는 조금 확실히 이런 식으로 뜨는 건 좋아. 일일이 가서 확인하는 것보다 이거 확실히 좋아요. 근데 나 잠깐만 다음날로 넘어가기 눌렀는데? 아, 예. 사망직원 진짜 유용해. 공포에 직면한 미래를 창조하라. 현재 로보토미 설립한 자, 이곳에는 A라고 불리는 사람이 만든 문구죠. 둘 중 하나를 골라야 한다면 어떤 구절이 마음에 드나요? 공포에 직면! 우리들은 지구상에서 최초로 환상체라는 존재를 발견한 인류였어요. 물론 완전한 인류가 아닌 저는 제외하고요. 근데 지금은 베타 버전이니까, 얼리 액세스의 베타 버전이니까 버그가 넘칠 거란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laughs> 우리는 신대륙을 발견한 콜럼버스였고, 달에 첫 내디딘 신인류보다 위대했어요. 그들은 어디서도 존재지만 그 존재성을 발견한 건 우리였어요. 그들은 최초로 마주본 건 우리였죠. 공포를 직면한 거예요. 그들은 공포 그 자체였죠.
그리고 오늘은 조금 특별한 날이에요. 이것도 원래 없었죠? 테이블 앞에 갓 따른 샴페인이 하나 있을 텐데 건배를 해보도록 할까요? 아, 당신의 생일이라던가 저의 탄생일이라던가 하는 거창한 건 아니에요. 어제 당신의 처음으로부터 우리... 뭔 소리야? 나 직원 한 명도 안 죽였거든요? 나 직원 한 명도 안 죽었다고! 뭔 소리야! 난 아무도 안 죽였다고요! 사망자 0명이라고 떴다고! 나는 아무도 안 죽였다고! 아마 그들은 죽어가는 순간마저도 스스로가 명예롭다고 생각하면서 자랑스러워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무직은 당신도 담담해야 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것이 제가 아껴뒀던 샴페인을 따게 되는 이유랍니다. 죽은 직원을 위해서 조금 안타깝지만 자랑스러운 마음으로 건배. 아, 난 <laughs> 마셔 그냥. 제가 팁을 좀 더 드리자면 샴페인을 교양있게 마시는 방법은 잔에 다리를 잡은 채로 입에 살짝 머금으며 기포를 즐기는 것이죠. 맞아요. 바로 그렇게요. 관리자님, 제가 부탁한 일을 성공하셨군요. 저는 관리자님이 해낼 줄 알았어요. 야, 1일 터지면 게임 진행이 안 돼. 제가 뒤에서 얼마나 <laughs> 열심히 했는지 모르시죠. 야, 이거 완전 미연시잖아. 한 명 이탈자나 부상자도 나오지 않았죠. 모두 좋은 성과를 보였어요. 어디 보자. 54명 중에 3명이 A를 받았고, 30명이 A를 받았고, 20명이 B가 나왔죠. 3명만 C가 나왔죠. 한 명은? 아, 그럼. <laughs> 아, 그럼 합계가 53인데? 그러니까. 관리자님 죄송해요. 급히 어디 좀 다녀야 될 것 같아요. 환상체들의 기분을 최고치로 만들어보세요. 하루 안에 환상체 기본 수치 최대 상체 2회 성공. 오케이. AI가 왜 저래?
옴닉을 믿다니, 여기 사람들은 바봅니다.
<laughs> 자리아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뭐야. 직원 이동 속도랑? 아. 이 연구, 오케이. 아, 연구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오케이, 이건 됐고. 얘는 뭐야. 근데 뭐지? 화면이 <laughs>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지? 이 도감 이렇게 옆에 뜨는 거 있잖아요. 지금 현재 화면이랑 살짝 부자연스러운 것 같은 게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 조금 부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일단 이거는. 하고 예전 버전이랑 조금 잘 맞았는데 지금 버전에다 요거 놓으니까 약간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들어. 이거 완전 미연시잖아. 연구 아직 못하죠? 아마 다음날 되면은 G팀 기능 강화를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오케이. 저거 아마 그거 해주겠죠? 자, 관리 시작합시다. Day 2. 거미, 합리주의자, 청소, 원칙주의자, 평화주의자만 안 보내면 돼요. 기본 최대 2명, 잠깐만. 미션이 어디 써져 있으면 좋겠는데? 기본 최대 두 번이었죠? 이 목표도 어딘가 써져 있으면 좋겠어요.
걱정 마세요. 정보팀은 싸가지 없는 남자입니다. 블러드 트레일.
<laughs> 남개춘분들님 후원 감사합니다. 사가지 없는 남자라니. 노아 들어갔고 세드릭 들어갈게요. 얘는 대봉. 야, 근데 이거 잠깐만. 야, 다 채우기 전에 채페채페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봬요. 이거 다 채우기 전에 에너지가 다 차는데? 저기요? 에너지님? 에너지님 뒤로, 아, 이제 됐구나. 오케이. 에너지님! 다들 안녕하세요. 피카츄님 안녕하세요. 아, 근데 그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오히려 그게 좋을 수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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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원칙주의자씨! 자살하지 마세요! 자살하지 말라고! 자살하지 마! 자살하지 마! 내가 죽여줄게! <laughs> 어씨, 깜짝이야. 이게 클리어 타임 12분, 아, 이게 전체 게임을 다 모아놓는가 보네요? 다음날 넘어가자. 오케이. <laughs> 자살하면 죽여버릴 거야. 안녕하세요, 관리자님. 벌써 로보토미 입사한 지 3일이 되었어요. 3은 신비한 숫자죠. 동화 속에서 마녀들은 항상 소원을 3가지 말해보라고 하잖아요. 저는 마법은 부리지 못하지만 소원 한 가지 정도 들어줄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물론 제가 사람은 아니라는 것을 감안해서 당신이 이성적이고 현실적인 소원을 생각할 필요는 있어요. 사망보험. 돈 내놔! 돈에! 왜? <coughs> 당신의 미래는 당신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냐 달려있죠. 그리고 현재 당신은 로보토미에 와있네요. 로보토미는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만져질 수 없는 것을 느끼고 불가능한 것을 이룹니다. <laughs> 노아님 하지마! 그런 말 하지마! 당신의 바람이 이루어질 거예요. 아! 로보토미 세상에 환상체들이 가득해. 이봐 꼬마. 자네가 이번에 들어온
사랑해, 안젤라.
윽, 윽, 윽.
<laughs> 발매후 반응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어쨌든 일단 들어가자. 지휘팀 확장하고 관리 파트로 넘어갈까요? 네, 저게 안젤라예요. <laughs> 정말 놀랍지만 저게 안젤라입니다. <laughs> 이게 로딩바인가? 오케이. 환상체, 이거는? 하루 안에 환상체 기본 수치 최대 상태 2회 성공이죠? 아직도? 괜찮아. <laughs> 저기, 테라가 나타났다! 아, 이게 지금, 아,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이제. 테라가 나타났습니다. <laughs> 테라. 네, 잠시 다녀오세요. 오케이, 해서 바로 갈게요. 뭐야. 잠깐만, 왜? 관리 시작. 그렇지? 오케이. 팩폭 할머니 나왔죠? 일단, 잠깐만. 합리주의자? 하고, 이쪽은 청소를 원칙 보낼게요. 할머니. 두 번째 토커. 기본 최대 2번이에요? 멍멍이 하드카운터. <laughs> 딴. 팩트 폭격기야, 이제. 잠깐만. 해서, 얘 들어가지? 베라 한번 들어가자. 베라 한번 들어가면 얘는 최대치 채워줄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는 대봉이 한번 더 들어갈게요. 최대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얘 관찰 한번 찍어줄게요. 관찰하시고, 그렇지. 여기는 클로이 한번 더 들어갈 수 있겠지? 아! 원칙주의자에서 다행히 여자야! 다행히 여자야! 야, 죽지마! 죽여줄게! 죽여줄게! 원한다면 죽여줄게! 어씨, 깜짝이야! 안 돼! 잠깐만. 그러면은 합리주의자 들어가자. 어씨, 진짜 개 털릴 뻔했다. 베라는 지금 안 되고, 세드릭 들어갈게요. 아, 이러면 이번에도 못하잖아. 깜짝이야, 씨. 오케이, 기본 수치 최대. 잠깐만, 야, 이거 한 번만 제발 살려주세요. 아니야, 둘 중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제발. 뭐야, 클로이는 왜 또 패닉이야? 클로이는 그냥 배회죠? 쟤는 납둬도 돼요? 그렇지. 사망 직원은 없고. 다음날 갑시다. 미션 안 깨져 이러면.